여러분 안녕하세요. 루밍밍입니다. 중섭의 새로운 콜라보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녹화를 켰습니다. 바로 마시마로랑 콜라보를 합니다. 여러분들 이 마시마로 아시려나 모르겠어요. 2000년도 때 굉장히 유행을 했던 캐릭터인데 엽기토끼라고도 불렸었죠. 처음에 이 마시마로 콜라보 소식을 접했을 때 진짜 되게 뭔가 추억 돋고 너무 좋더라고요. 제 동년배분들은 공감을 하실 겁니다. 요즘 친구들도 이거 아나? 아무튼 5월 19일부터 6월 30일까지 콜라보 기간이네요. 카트는 3080 건전지, 펫은 1880 건전지 판매하고 있고요. 두 개 다 구매하면 3472 건전지에 구매 가능하네요. 일단 카트를 먼저 볼까요? 아, 진짜 너무 귀엽죠? 아, 진짜 완전 추억도다. 마시마로라니. 아, 진짜 너무 귀엽다. 한섭도 이거 마시마로 콜라보 하겠죠? 진짜 꼭 했으면 좋겠어요. 레전드 아이템 카트고요. 능력을 한번 볼까요? 각 랩마다 왕의 실드 획득 가능. 이 왕의 실드는 공격받을 때까지 지속되는 실드입니다. 왕의 실드를 킨 채 실드를 사용하면 왕의 실드는 그대로 지속됩니다. 그리고 부스터 사용 시 약간 높은 확률로 일반 실드, 황금 실드, 슈퍼 실드 획득. 그리고 일반 실드로 방어 성공 시 100% 확률로 대왕 바나나 획득. 물파리, 물폭탄 피격 시 높은 확률로 황금 자석 획득입니다. 오, 능력이 꽤 괜찮아 보이네요. 자, 그리고 펫도 한번 볼게요. 아, 귀여워. 엉덩이 뭐야? 미친 거 아니에요? 진짜 너무 귀여운데? 이렇게 여러 명 있고. 마지막 거 한번 볼까요? 아, 귀여워. 너무 귀여워요, 진짜. 이게 너무 귀여운데? 10레벨짜리 너무 귀엽죠? 와, 진짜 귀엽다. 능력을 한번 볼까요? 레전드 펫이고요. 최대 레벨로 올렸을 때 58% 확률로 대마왕 방어, 그리고 58% 확률로 꿀벌, 물파리, 꿀꺽파리, 얼음물파리 방어, 58% 확률로 슈퍼물파리 방어입니다. 오, 다 58% 확률이네요. 한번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왕의 실드가 들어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왕의 실드를 사용하고, 실드를 사용하면은 실드가 먼저 사용되고 또 실드로 방어를 성공했기 때문에 대왕 바나나가 생겼습니다. 부스터 사용했을 때 약간 높은 확률로 지금 황실 생긴 거고요. 또 부스터 사용했는데 일반 실드 생긴 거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물폭탄 맞아가지고 황금 자석까지 생겼어요. 자, 이 마시마로 카트는 이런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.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중섭 콜라보 소식 전해드렸고요. 한섭 콜라보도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유바!